안녕하세요, 웅맘입니다. 프레임이 40에서 50밖에 안 나와서 안 가고 있었는데 요즘 하도 꿀이라고 해가지고 한번 와봤습니다. 로그 위치는 모르지만 창고 옥상에 있다는 거 정도는 알아서 처리해주고 탈출하려고 합니다. 어, 뭐야? 등대맵을 아직 잘 몰라서 지뢰에 죽어버렸습니다. 로그 캠프에 풀숲지뢰 조심하기. 기억해 웅맘. 하, 여긴 또 어디야? 아직 맵에 대한 공부가 덜 된 것 같아서 scav로 좀 돌아보려고 합니다. Lighthouse라서 좀 작은 맵인 줄 알았는데 돌아보니 좀 큰 맵이었습니다. 중간에 있는 긴 길을 지나 계속하다 보니 로그 캠프가 나왔습니다. 저 먹으라고 밥상을 차려놨습니다. 어라? 맛있는 보험을 발견했습니다. 미안해 친구야, 내가 맛있게 먹어줄게. 덕분에 지뢰 위치는 이제 확실하게 알게 되었습니다. 맵도 크기 때문에 근접보다는 저격이 좋을 것 같아서 MK17로 준비했습니다. 비가 와서 저격하기 안 좋을 것 같지만 적이 저를 못 볼 가능성이 커졌기 때문에 오히려 나이스입니다. 제자리요. 프레임도 안 나오는 등대에서 볼트 액션? 이 녀석 초고수가 틀림없습니다. 한참을 기다려도 안 와서 이동하려는 도중 별장을 털고 나오는 친구를 만납니다.
Hello.
보기에는 부드럽게 보이지만 줌했을 때 말도 안 되는 프레임으로 인해 헤드를 노리기가 쉽지가 않습니다. 절대 나오지를 않아서 용병을 파견했습니다.
전판에 얻은 VPO를 써보려고 왔습니다. 도대체 어떻게 저격하려고 가져온 거지? 스코프가 너무 작아서 잘 보이지가 않아 그냥 파밍하고 나가야겠습니다. 대충 먹고 나가려는데 들려오는 보급 소리. 이건 못 참지. 보급은 내 거야 이 자식아. 원매씨. 아, 내렸다. 긴탈출! Movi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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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 맞추죠? 잔뜩 까불었지만 사실 진짜 죽을 뻔했습니다. 나이스! 마침 보급이 오니까 소리에 맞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Oh shit, 인텔!
등대는 스폰 위치가 가깝기 때문에 항상 조심하셔야 합니다. 오, 벌집. 싸움이 일어났습니다. 구경하러 가줍시다. 제 총을 보험시키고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티나나? 오케이. 로그 잡고 나가면 맛있다라고 해서 한번 도전해봤습니다. 도전! 정말 아무것도 모르고 1창에 있는 녀석을 죽여버렸습니다. 이때 도망갔어야 합니다. 한 명이 죽자 개떼같이 싸지끼는 로그들. 이것이 로그의 진정한 무서움이었던 것입니다. 아, 죄송해요! 다른 사람한테 어그로가 끌렸나 봅니다. 아니, 나였나 씨와!